여러분 안녕. 오늘도 아이 실수가 아니다. 아 뭐야. 잠시만요. 제가 지금 게임을 조정하고 있거든요. 저 설명은 나중에. 아, 갈 뻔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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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빨리, 야, 빨리 너야, 나. 야, 죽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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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나가. 나 가는 사이에 지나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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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어, 아니, 저런 게 어딨어. 아, 진짜 갑자기 이상 패턴이네. 아, 진짜. 빨리, 빨리 와요. 네, 도와줄게. 내 올리기? 아니다. 내가 너무 얍삽해. 보이지? 오케이. 소리 너무 작은가? 내가 지금, 오케이, 이만큼. 내가 지금 소리를 안 켜놨어. 이거 효과음만 켜놨어. 왜냐면 효과음 소리가 높아. <laughs> 영상 처음 봤지? 여러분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고생하실 거예요. <laughs> 야, 야, 길 세워주면 어떡하니. 죄송해요. 아니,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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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조금 먼저 있어야지. 짜란, 난 길막을 하고 있어야지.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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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자, 설명 나중에 하고 이것만 깨고. 오늘 영상 좀 길어요. 아, 저거 끊겼어, <laughs> 저공을 그거 안 했어. 아, 오늘 1시간 찍을 수도 있겠다. 저공 다 삭제. 아프님, 좀 봐주세요. 41렙이 저런 게 어딨어. 야야야야야, 쟤 죽여. 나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메딕 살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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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메딕 고자들! 야! 야! 야, 죽여! 어, 그치, 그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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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추님, 계속 뭐 하는 겁니까? 와! 와! 소녀 준비도 와! 아, 죄송합니다. 아, 저 그냥 저쪽 골목길로 갈 거였나? 그래서 그렇네. 아, 좀 어차피 가는 골목은 똑같아. 와! 아초님 맨날 죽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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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딕! 메딕! 아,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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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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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라, 오라, 오라! 아, 웃겨. 야, 파메님! 파메님! 야, 파메! 아, 무슨, 아! 아. 기다리세요. 아, 좀 기다리세요. 저기 앞에서 기다려. 야, 가지 말고 기다려. 야, 교달색 열쇠 했잖아. 오이, 가버리기. 아, 내가 1바 해야 돼. 1바, 1바. 1바 했어. 오케이, 네, 1바. <laughs> 아, 1바, 1바, 2바, 3바. 무슨 상관이야. 아우. 지금 밖에 너무 더워요. Hot summer, hot summer, hot, hot, 너무 더워. 와, 뭐야, 내. 네, 때려, 죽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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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멘 뭐하니? 스탑 걸으세. 요. 자. 네, 일단 나와주시고. 이거 나가주세요. 이거 보세요. 사랑해요. 여러분, 제가 왜 이벤트, 왜, 아, 이벤트가 아니라, 제가 왜 계속 난리를 피웠느냐. 왜냐면 지금 스킨 보스 다 알잖아요. 이제 어차피 별을 봐봐. 별. 봐봐. 5개잖아. 이러면 뭡니까? 이거 검은색이 아니고 5개인 거. 봐봐. 제가 드디어 어차피 쓰레기 됩니다. 아, 그야말로 목소리를 삐.
그러므로 제가 어썸 플레스 제가 그러면 미래를 좀 작작 써야 되니까 이걸로 스킨은 못 사갖고 스킨 진짜 못 사요. <laughs> 눈물 난다. 아니 슬퍼서 눈물 나는 게 아니고 웃겨서 눈물 나는 거예요. 제가 원래 그런 타입이에요. 아, 그냥 옷장 먹지 않을까? 안돼, 패시합. 그래, 패시합. 아, 진짜 빨리! 아, 짜증. 아, 짜증나. 야, 이 야, 래 그래, 짜증나. 그래서 뭐 빨리. 됐어. 오케이, 이동. 아, 나 여기서 내 걸리는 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이거 구입하면 이제 펫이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제가 지금 쿠키가 있거든요. 여기 제 이름이 쿠얌쿠키, 그러니까 쿠키야. 그러면 이제 미네랄 봐봐요. 미네랄 봐봐. 400 몇이야. 그러면 미네랄 보러 가보자. 다음 거에 또 내가 좋아하는 선지 나올 수도 있어. 제가 선지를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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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자고요. 한다고요. 와, 와, 저기 욕 되게 잘하시네. 아, 그래도 기숙사 욕하는 건 좀 아니죠. 와. 씨발. 서버렉 종고 쳐 삐 같은 기숙사 생활 이 삐삐 하지 말고. 뭐야? 이게 뭐야? 중간에 끊었어. 와, 인성 봐라. 와, 인성 쓰레기네. 야, 기숙사 생활이 뭐가 렉 걸린다고 그러냐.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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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자케야? 아, 서비스 깨면 그런 건가? 등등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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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아니죠? 여러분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저 버그 걸린 거 아니죠? 어썸 깨고 왁디! 왁디 뭐하냐? 야. 자, 일단. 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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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냐? 야, 어디냐? 저기 어디 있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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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얘들아! 씨. 야, 야, 씨, 얘들아! 야, 테러 그만해! 와이씨. 와이씨, 그래, 존나 걸리네. 아, 진짜. 아, 그래, 짜증나긴 했다. 오케이. 연수, 시수, 연우. 연수, 시수, 연우. 연수, 시수, 연우. 그러면, 아, 갑자기 잘못 들었어. 지금, 시윤, 시윤, 시윤. 아, 몰라. 이윤, 아, 야, <laughs> 씨. 이윤, 시윤. 야, 씨! 야! 아니! 나 보내기 안 났는데. 이윤, 시윤, 이윤. 뭐라는 거야? 이윤, 시윤, 시윤. 아, 뭔 소리야? 이윤, 시윤, 니윤. 아, 니윤인가? 아, 그래. 니윤? 아, 아닌데. 이윤, 시윤. 몰라. 야! 이윤, 시윤. 이윤, 시윤, 이윤. 이윤 맞잖아! 해! 어디야? 누구야? 누구야? 야, 누구냐? 어딨어? 너 어디야? 어디야? 이윤, 시윤 몇식이 누구야? 누구야? 이윤, 시윤 몇시? 어딨어? 어딨어? 이윤, 시윤, 니윤. 이윤, 시윤, 니윤인가? 한번 쳐보자. 이윤, 시윤, 니윤. 이윤, 니윤, 시윤. 이거 있어, 있어. 오케이.
아닌가? 띄어쓰기를 해야 돼? 이윤, 니윤, 시윤, 이윤이요. 아, 이거 아닐 것 같은데. 아, 어디야? 아, 그냥 못할 것 같아. 아, 괜히 들어갔어. 저는 동진피크를, 아, 아니다. 동진피크가 뭔지 모르는, 동진피크가 모르는 유노의 사람이네. 와. 야, 너 어딨어? 야, 나와봐. 나와. 야, 야, 테러 좀 그만하고. 야, 김석. 야, 김석. 야! 야, 무슨 테러단이야? 아, 진짜. 아, 진짜 테러단이야, 완전. 아, 아니, 근데, 이름은 뭐야? <laughs> 자, 자유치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로 갈까? 어디로 들어갈까? 뭐야? 뭐지? 그리고 또 돌아. 아니, 그래도 이거 붉은 전이라고 한번 말해줘야겠어. 아니, 저 절대 이거 생각하려는 게 아니라 붉은 전으로 오겠어. 그랬어. 빨리. 아니, 왜? 아니, 저는 개짱나요. 봐봐, 아무 이유 없이 강퇴하잖아. 붉은 돈으로 말했는데. 아니, 이방 이상해요. 지혜소녀. 아니, 자기가 왕따 상극 그거 해놓고서는, 와, 진짜. 아니, 그래도 이거 좀 너무하잖아, 얘들. 새끼야. 아니, 새끼들. 이 새끼들 저 새끼들, 아, 진짜. 아니, 쟤네들은 왜 왕따 상극을 하는 거야? 아니, 꼭 그거, 왕따 상극을 해야 해? 아니, 왕따 무슨 불쌍한 역할이라도. 아, 나는 그래도 다른 곳에서는 그거 있잖아요. 다른 곳에서는 왕따 해도 될 것 같은데, 여기서는 왕따를 하면 안 되지. 아니, 이거 말고 딴 게임에서는 해도 되는데, 뭐 그거 있잖아. 그 꾸미는 그 시스템이라던가, 그거. 그 제가 예전에 했던 그 푸사로 했던 라인플레이 있잖아요. 라인플레이 거기서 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어디 그거 그 있잖아요. 그 방 만들 수 있는 비밀번호 같은 거 있잖아. 그런 시스템이 되는 게임에서 그거 해야지. 아, 여기도 비밀번호는 되지만, 아니 그래도 아도니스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아니 건전한 사람들은 괜찮아요. 약간 막장 그런 거 같은 거는 제가 인정하긴 하거든요. 근데 왕따는 설 수 없어. 아, 진짜 저 새끼들. 아, 진짜 개빡치네. 아, 잠시만, 나중에 얘네들 부계로 신고할 거야. 부계로 신고할 거야. 아, 진짜 각오해. 아, 진짜 얘네들 개빡치네. 여러분도 인정하시죠? 아니, 그거 하면 안 되잖아. 자, 저는 일단 개빡친 선수 빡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 빡게임도 못하네. 아, 빡쳐. 아, 진짜. 뭐야, 내가 방장이야? 아, 이지 할 거야. 아, 뭐야, 상황이 나갔어. <laughs> 에, 괜찮아요. <laughs> 에, 어차피 세월이 굴러가는 거야. 아, 그러면 얘는 죽기 좋은 불세를 들어가겠습니다. 아, 제발, 제발 그것만 나오지 마라. 아, 제발 언더처블, 샤우터 이런 거 이딴 것만. 오, 이거 처음에 나온다. 오, 야, 파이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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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직업인데? 아, 잠시만, 그거 필요가 없어. 아, 망했다. 제가. <laughs> 어, 뭐야, 좀 둘다 빨간색. 어, 뭐야, 뭐야. 아, 바뀌었어요. 링콩 아, 링콩팡이님 저랑 길게. 아, 네. 어, 똑같다, 다. 저기 상자 있어요. 먹어요, 먹어요. 저기 상자, 저기 상자. 아니, 저기 상자 있다고. 야.
아, 잠시만, 이게 무슨 냄새야? 오. 제가 지금 동생이 머리 그거 감는 소리를 듣고 있거든요. TV 소리와 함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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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야! 나 들어와! 와! 호이? 오케이. 환상의 팀워크. 이렇게. 호이? 와! 아주 하드 캐리 하는구만. 와끼! <laughs> 야, 깜짝이야. 야, 여기서 갑자기 죽으면 어떡해. 야, 여기서 갑자기 죽으면. 아, 진짜. 아, 금고 먹었나? 그거 안 먹으면 안 돼. 와끼! 와! 오케이, 저쪽으로 왔어. 괜찮아. 어쨌든, 순조로. 와끼! 와끼! 야, 제발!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리 잘 고르지 말라요. 아, 저기 지하공 꿀팁은 저 가운데 위주로 잡지 말고 저기 끝에나 밑에 주위로 잡으면 돼요. 저기 가운데서 잡으면 자리가 없어. 그냥 저기 밑에 가면 저기 남의 자리가 생긴단 말이야. 저기 위에 자리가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밑에가 좋아요. 제가 만들어낸 꿀팁, 아, 뭐지? 아, 원래 있었던 꿀팁인가봐요. 좀 그렇게 했는데 쉽게 깼어. <laughs> 슈터로 저거 하면 진짜 개꿀입니다. 링콩팡이님이 이거 골랐는데 어떡해? 오케이. 뭐야? 위하여 남자다 잉. 남자다 잉. 아, 힐 없는데 어떡하냐? 와이키! 야, 솔직히 칸담 너무했어. 아니, 칸담 아닌가? 아, 솔직히 그거 있잖아. 와, 와. 와이키, 와이키, 와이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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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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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맨님 제발! 스턴 걸어! 파맨 스턴 걸으라고! 스턴 걸으라고요! 야, 너 옆에 오잖아. 아, 진짜 난장판이네. 뭐야? 뭐 하는 거예요? 아, 나 처음에 생겼는데. 내가 죽는 게 제일. 아, 진짜. 쟤 너무 귀여워. 야, 달라면 어떡하냐? 위하여 웃는 거야. 아, 원래 장미로 좋아하는데. 이렇게 에피소드 3. 자, 갑시다. 거야. 남자다 잉. 남자다 잉. 뭐야, 3명 아니야? 어, 뭐야? 아니, 4명 아니야? 위하여 위하여 웃는 거야. 가는 거 남자다 잉. 와끼! 아, 아까워. 야, 저쪽이야. 오케이. 아, 스티. 뭐 하는 거예요? 어, 그래. 마지막 핑크색이 3명이야. 제발! 오케이! 오, 90, 94. 야, 여기서 뭐, 누구야? 트롤이야? 트롤 아닐 테고, 여러 번 안 했으니까 트롤 아닐 거예요. 잘 보는 걸 수도 있어서. 오케이. 네, 저기로 해요. 호이? 호이? 오케이. 아, 이거 할인 스토리 보자. 나 연기 한번 해볼게. 으아. 아, 캔터 이 자식. 삐. 캔터 계속 삐. 아, 할인이 내 최애 캐릭터. 아, 진짜. 쟤나 좀 믿으지. 아, 진짜. 왜 할인으로 하는 거야? 아니, 할인을 왜 잡은 거야? 그냥 자기가 맞고 쓰러 삐.
아, 진짜. 킨타로 진짜 짜증난다. 야, 내가 하려고 했는데 네가 하면 어떡해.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하는 거야 남자다 잉. 맞지? 야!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나 영상 좀 찍어요. 아니, 영상 좀 찍자. 영상 각. 오케이. 야야야. 야, 왜 안 움직여줘? 야, 나. 야, 책. 책. 아, 장문복 책. 장문복. 야, 분홍색 터뜨렸어. 그거 39렙인데 잘하시네. 아, 오늘 잘했지. 두 개시나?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내가 이길 따겠어. 아, 제발 내가. 오케이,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끝까지 확인해보세요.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야, 나 유튜브 각 잡아야 돼. 야, 나 유튜브 각. 야, 뭐하냐? 화이팅! 야! 야! 아니, 이거 다 왔는데! 왜 트롤 태워? 오케이, 나 킬 땄어. 킬 땄어. 드디어 영상각 잡는다. 오케이. 오케이. 하는 거야, 남자다, 잉. 아, 여기서 내가 멍청이 갈게. 죽진 않겠지. 그래, 내가 죽을 리가요. 죽을 리가요. 뭐냐? 오케이, 내 마지막 킬 땄어. 나 잘했죠? 나 막타 쳤어. 나 막타 쳤어. 엄마, 나 막타 쳤어. 와, 와, 바로 할인. 찾았어. 할인아, 할인아, 미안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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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죽을 뻔. 혹시 여기서 바보씨 다 같이 갑자기 죽진 않겠지? 당연하지. 친구들이 못 구해낼 리가. 저 바보는 켄타로한테 죽을 리가. 네, 그렇다고 합니다. 론다한테 죽었다고 합니다. 어차피 김건우 스테이지는 쉽고 론다 스테이지 진짜 심각하거든요. 심각하거든요. 그리고 야야야야, 잡몹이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아니, 솔직히 건우 그 보스전 할 때 그거 있잖아요. 저거 맞으면 이제 retire 안 되고 그냥 그걸로 쳤어요. 정말 나 잘못 봤다. 뭐지? 뭐지? 오, 뭐야? 왜 그렇게 안 되잖아? 야! <laughs> 미안해요. 아니, 원래 그렇게 안 되는데. 아, 어떡하냐? 여기 죽어요? 아니, 제가 이거 안 죽는 거 부서로 그냥 죽네. 아, 원래는 안 죽었는데? 저번에 안 죽었잖아. <laughs> 왜 저번에 여기는 안 죽었을까? 아, 파이어맨은 죽나요? 제가 저번에 아초레하고 저쪽으로 갔거든요. 아, 파면은 죽나 보다. 아니, 근데 왜 갑자기 슉 그래도 날아갔는데. 아, 진짜 짜증나네. 아, 물리쳐서 그런가. 자, 다시 하류 페이지 넘어갔습니다. 제가 이거 연습 좀 해야겠어. 오케이. 그냥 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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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예요? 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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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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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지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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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어디, 어디. 와, 나 죽을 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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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요. 오케이. 나 지원했어. 뭔 소리지? 오케이. 지원했어, 내가. 야, 뭐 하는 거예요? 핑크색 죽이면 안 되는데. 아, 나 내. 아. 나 존나 가네. 자, 갑시다. 이쪽으로 갑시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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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왜 죽으면 어떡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아, 내가 간다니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아, 진짜. 아, 진짜 거울에 진짜 짜증나. 아, 솔직히 짜증나. 아니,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죽으면 어떡해. 그래서, 그래, 요거 느낌 좋다. 오케이, 오케이. 뭐지? 뭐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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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네, 저거로 갑시다. 오케이. 아, 저 잠시만 실수한 거야. 갑자기 저기 놓였으니까 실수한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요. 실수한 거야. 렉 걸려서 그래, 렉. 렉 이해하잖아. 오케이, 오케이. 달콤님, 제가 구현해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 하린이, 오케이. 하린아, 미안하다. 동족을 죽였어. 호시만 동족을. 호시만 동족을 죽였어. 와, 와, 안 죽었어. 분명 지나갔는데? 지나갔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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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반칙이지. 아, 솔직히 목소리 꿀. 네. 오케이. 여러분, 제가 보내줄게요. 오케이. 야, 야, 어디냐? 네, 달콤이님 힘내라. 오케이. 내가 막타 칠게. 내가 막타 칠게요. 아, 괜찮아. 아까 막타를 쳤으니까 뭐 하는 겁니까? 얼굴에 막 보니까 가득하네. 예. 제발, 내 유튜브 찍게. 야! 응? 아, 막타 내가 칠 건데. <laughs> 그지? 아까 왜 애니메이션이 안 나왔어? 이거다. 아, 아니네. 아, 야, 아니네. 내 의견이 맞을 줄 알았는데. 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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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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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쟤! 야, 하린! 아, 리니가 아주 공격했어요. 같은 동족을 공격했어. 나도 공격할 거다! 와, 뭐야? 히어로즈 잘 가. 히어로즈 친구들 잘 가. 아, 여기서 파밍 진짜 좋아요. 왜냐면요, 여기에서 스턴을 걸 수 있기 때문에. 아! 야, 죽으면 어떡해. <laughs> 좀 멍청하게 저기서 죽었어. 아니, 갑자기 쟤네가 나오니까, 아, 야! 야, 나 뭐하니! 아, 솔직히 렉이에요, 렉. 알죠? 네, 유튜브가. 얘는 무시하고 할게요. 야, 야, 갑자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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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얘 둘 주면 어떡해. 아, 약간 뜬금해서 나갈게요. 아, 나 이거 연습 좀 해야겠다. 오케이. 그러면 제가 아무도 못 들어오기 위해 57로 가겠습니다. 아, 57면 사람 많으려나? 연습을 좀 해야 돼요. 죽으면 끝장이지만. 미용호 안 오나, 미용호? 아니다. 그냥 57에서 연습 안 할래요. 뭐지? 왜 광장에 광장 온 거 더 많지? 뭐지? 광장 오에서 뭐 해요? 동진 핑크? 뭐야? 사람 없잖아! 야, 사람 반장로 있는데 왜 사람이 아, 여기 88명 있네. 그럼 제가 스무스하게 또 들어가줘야죠. 자, 내가 뭐지? 아, 소녀 좀비. 소녀 좀비 귀엽지 않아요? 자, 그러면 제가 방을 하나 만들게요. 그러면 제가 무슨 방을 만들 거냐? 바로 bomberman입니다. 요즘 따라 bomberman 재밌더라고요. 1라운드는 생태학습공원. 그 다음에 1라운드. 오케이. 아닌가요? 교실 할까요? 아닌가? 생태학습공원. 네.